리뷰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신규 종목 편입하기 전에 먼저 경기회복 기대감 관련주에 주목하자 그랬는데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고요. 먼저 첫 번째로 에이티넘 인베스트, 이제 지난주가 아니고 이제 그저께죠. 오월 사일 날 이제 매수를 예, 했던 종목입니다. 어, 하루만 이제 일단 제가 이제 일 차 목표가를 칠 퍼센트대 오천팔백삼십 원에 잡았는데 오늘 어, 칠 점 사 퍼센트 가면서 일단 일 차 목표가가 이제 체결이 되었습니다. 자, 체결이 되어가지고 어, 지금, 음, 지금 현재로는 이제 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이 비트코인 시장이, 더 가상화폐 시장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하루 평균 거래 대금이 사십조고 뭐 거기는 공매도도 없으니까 에, 너도 나도 뭐 다 들, 들어가 가지고 특히 비트코인은 어, 칠천만 원짜리니까 사지는 못하고 어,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지금 코인 산다고 지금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쪽에. 그래서 오월 오일 어린이날도 쉬지도, 쉬지도 안 하고 코인 산다고 지금 어제도 난리가 났고, 그래서 지금 이 코인 시장이 계속적으로 가준다면 이 창투사 특히 이 비트코인 관련 종목들, 옛날부터 그런 종목들 계속적으로 우상향하지 않을까, 예, 그런 차원이고요. 에이티넘 인베스트도 그런 차원에서 한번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 종목은 이제 현대사료입니다. 현대사료도 지금 이제 곡물가 가격 인상으로 이제 급등이 나왔던 종목인데 일 차 목표가 이만 이천 원을 이제 오늘 이제 달성이 되었습니다. 팔 점 구 퍼센트 정도 달성이 되었고, 오늘도 이제 사실은 올라갔다가 좀 빠졌습니다. 자, 빠졌고 최고가 대비는 십 점 구 퍼센트인데 어, 워낙 이제 뭐 바닥에서 올라가니까 어, 윗꼬리도 많고 이제 뭐 차익 실현 매물도 많고 밑에서 사자고 하는 매물도 많고 왔다 갔다 하지만, 자, 일단 일 차 목표 달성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신규 종목 한번 매수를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신규 종목은 지금 현재가로 한번 매수가를 한번 해, 매수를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는 음, 천삼백 원입니다. 천삼백 원, 천삼백 원에 매수를 해보고, 매수를 해 볼 텐데요. SH에너지화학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지금 차트로 보면 사실은 이제 뭐 하늘 위로 떠 있습니다. 사실은 하늘 위로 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땅 쪽으로 곤두박질 칠 수도 있는 그런 차트 모습인데, 요 차트를 이제 어, 이렇게 한번 넓혀 보면요. 이렇게 이제 좁힌 이제 이천십삼 년도부터의 차트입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의 차트인데, 어, 이천십삼 년 차트로 보면은 이제 뭐 그죠? 어, 완전 뭐 바닥에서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이 네모난 박스가 있죠. 이 네모난 박스를 지금, 자, 이 네모난 박스가 천백 원입니다. 천백 원을 여기서 이제, 어, 돌파를 못 하다가, 돌파를 못 하다가 이번 타이밍에, 그죠? 돌파를 못했죠. 천백 원을 천백 원을 돌파 못하다가 이번 이제 어린이날 전후해가지고 오월달 전후해가지고 급등이 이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음, 이때 이제 일월 달에, 일월 달에 이렇게 이제 급등이 한번 어, 여기죠. 이제 네모 거래량도 한번 보시면 급등이 한번 뭐 상한가 한번 나왔습니다. 상한가 한번 나왔다가 더 이상 쭉 뻗지 못하고 어, 사 개월을 계속적으로 횡보하다가 지금 막 이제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 어, 옛날부터 대표적으로 이제 유가 관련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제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이 유가 관련주로 묶였냐면 어, 자, 미국에 현지 법인이 있습니다. 자회사가. 그래서 그 회사가 음, 미국의 이제 셰일, 셰일가스라 그러죠. 셰일가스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제 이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유가 관련주로 이제 묶여서 지금 어 최근에 몇 년 동안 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제 그 제가 중앙에너비스라는 종목을 어 편입을 해가지고 어 수익이 이제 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있죠. 자, 중앙에너비스 차트 한번 볼게요. 중앙에너비스도 이제 어, 석유류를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고, 그래서 유가 관련 종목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 네모난 자리에서 어, 매, 매수를 했는데 일 차 목표가는 이제 터치가 됐습니다. 그죠? 그 이제 그, 그날 터치가 됐어요. 그날 편입을 하고 그날 터치가 됐다가 다시 뺐는데 어, 이제 그저께 이제 그저께 다시 또 급등이 나왔는데 이 앞전 고점은 넘기지를 못하고 다시 또 어, 후드려 맞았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종목이 이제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하고 이게 이제 유가 관련 차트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아까 그 현대사라도 봤듯이 지금 원자재 가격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가도 작년에 이십 불에서 지금 육십 불까지 지금 어, 올라와 있거든요. 지금 혹자는 지금 팔십 불까지 예상을 하고 있다. 이제 그 예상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유가 관련주들은 어, 그만큼 지금 오르지를 못했기 때문에 한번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준비는 자료 뭐 잠깐 보고 예, 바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 어, 유가가 오르면 그렇게 예, 예를 들어 가지고 비트코인이 오르면 어, 우리 주, 주식시장에서는 뭘 사야 되겠습니까? 그죠? 우리 기술 투자나 뭐 아까 에이티엠 인베스트를 사야 되겠죠. 자, 그러면 또 유가가 오르면 그럼 우리가 무슨 석유를 살 수도 없고, 그럼 뭘 사야 되냐면 어, 유가가 오르면 올라가는 종목은 지금까지 몇 년으로 봤을 때 딱 한정돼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 유가 관련주다, 이렇게 이야기 좀 드리겠고요. 어, 실제로 이제 하는 이제 내용은 보통 이제 화학사업에서 실적이 나옵니다. 어, 좀 한번 읽어볼게요. 스티렌 모노머가 어, 이피에스, 발포 스티렌 수지를 거쳐 스티로폼으로 생산되기까지 공정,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결국 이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 고성능 단열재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티로폼을 생산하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스티로폼을 생산하기 위한 과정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자료를 한번 보시면 결국 지금 이제 보시면 건물 단열재, 우리 흔히 말하는 건물 단열재 이 제품, 이 건물에 이런 단열재를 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제 완충 포장재 같은 경우도 이 SH에너지화학이 또 생산을 하고 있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또 자료를 한번 보시면 결국 그런데 어, 음, 아, 일반용 이피에스 요것도 있네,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이게 딸기예요. 딸기인데 딸기를 이제 포장하고 있는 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이제 생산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SH에너지화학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곳에 이 SH에너지화학이 생산하고 있는 제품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딸기를 포장하고 있는 요런 걸 이제 만드는 회사고요. 자, 그래서 어. 일반, 일, 이 일반용 이피에스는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농수산물 포장용으로 사용되는 게 거의 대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주가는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주가는 결국 이 뭡니까? 어, 여기에, 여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석유 시추선인데요. 여기에 달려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유가 관련주를 방금 이야기 드렸듯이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지금 육십 불, 육십오 불이고 어, 지금 이제 육십팔 불이 앞 전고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한 번만 딱 더 오르면은 신고가를 냅니다. 어, 신고가를 내는 그 찰나에 있는 게 지금 유가거든요. 그래서 그 신고가를 내면 어, 유가 관련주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 이거 지금 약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움직이고 있는데 뭐 커다란 돌파는 안 나오고 있지만 이제 유가가 칠십 불까지 올라간다면은 어, 본격적으로 유가 관련주들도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니까 지금부터 어, 관심을 가지고 어, 매수를 해놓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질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유가 관련주를 들고 나오시는데 인간에게 뭐 가장 중요한 게 물이라면 또 기업들에겐 어, 석유죠. 석유인데 지금 현재 보니까 두바이유나 북해상 이 근원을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걸리면 코로나십구가 시대가 오면서 작년에 상당히 유가가 많이 빠졌거든요. 기업들이 많이 위축되면서. 그러면 지금 철강재나 교역이나 무슨 이런 생산량이나 이 교역들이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면 아무래도 코로나 작년보다는 지금보다 훨씬 더 기업들의 활동들이 활발해질 텐데, 그럼 앞으로의 유가는 계속적으로 좀 갈 수 있는 건지, 예, 그 부분이 궁금합니다.
그죠? 음. 그래서 사실 이제 경기 회복 기대감이 이제 불거지면서 유가 관련 유가도 더불어 이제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원재료 가격이 지금 예, 구리도 마찬가지고 어, 뭐 옥수수 <laughs> 가격도 마찬가지고 유가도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게 전부 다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제 막 경기가 회복이 되고 있는 추세고 지금 경기가 뭐 과열돼서 내려오고 있는 그런 단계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가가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낮을 가능성보다. 그래서 유가 관련주들 한번 지금부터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천, 자, 어, 천사백오십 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어, 이 차 목표가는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손절가는 천백 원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